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야기입니다. 사실 여러분, 사복음서의 끝은 예수님의 부활로 마무리되고 승천에 대한 이야기, 제자들에게 지상 대명령으로 알려진 부활의 증인을 약속하는 장면으로 맞춰지는데요. 그 가운데 오늘 본문만이 부활하신 그날 주님이 하루 종일 무엇을 하셨는가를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른 새벽에 여인들을 만나주시고 갈릴리로 가라고 말씀하셨지만 두의 이 두 제자와 함께 약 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엠마오로 걸어가면서 이들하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예수가 부활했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그 일을 부활의 아침에, 부활의 날 하루 동안에 주님이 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으시다가 앞부분에 이 두 제자가 부활하신 주님을 몰라봤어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에 한번 물어볼게요. 목사님 알아요? 제가 누구예요? 사람. <laughs> 그래요. 그런데 제가 만약에 오늘 죽어가지고 화요일 날 여러분 앞에 짱 나타나면 알아볼 수 있을까요? 못 알아볼 수 있을까요? 못 알아봐요, 저를? 다시 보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봐보세요. 제가 오늘 밤에 죽었어요. 화요일 날 여러분 곁에 딱 점심시간에 나타났어요. 저를 알아볼 수 있어요? 못 알아볼까요? 알아보겠죠? 그래요. 근데 왜 제자들은 예수님을 못 알아봤을까요? 이유가 있어요. 부활을 경험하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친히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들이 못 믿는 이유를 오늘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은 그렇게 설명을 해요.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셨죠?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은 온 인류가, 아까 우리 동영상에 보았듯이 온 인류가 가장 무서워하고 가장 큰 적이었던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마저도 죽음을 경험한 거예요. 그 영웅 호건들, 호걸들이, 그 권세 있는 자들이, 그 절세 미인들이 세상에 나오는 그 어마어마한 문학가들이, 예술가들이, 세상의 영웅들이 다 어디가 있어요? 무덤에 들어가 있어요. 무덤으로 나가 있는, 무덤에 나가 있어요. 모든 사람이 무덤으로 무덤으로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온 인류상에 있는 각 민족마다 장례 문화는 다르고 무덤은 다를지라도 모든 사람이 무덤 안에 들어가요. 그리고 모두가 그 무덤에 들어갔지만 단 한 명도 그 무덤에서 걸어나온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 무덤 안에 갇혀 있을 수 없다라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 사망의 권세가 잡아놓을 수 없다라고. 그래서 주님은 그 능력으로 무덤 문을 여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셔서 생명으로 나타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람들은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인 줄 알아요. 그래서 잘 먹고 잘 살다가 잘 죽자 그러면 되는 줄 알고, 모두가 죽어야 되는데 살아있는 동안에 여러분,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니, 그런 노래도 있죠. 사실 그래요. 육십 넘으면 아름다운 것도 힘 있는 것도 가진 것도 무슨 지 다 소용없어요. 몸이 슬슬 아파오면 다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돈이 있어 해외여행을 가고 싶어도 칠십 넘으면 비행기 타는 것이 너무 고돼서 밖에 나가기 싫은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요? 내 노년의 마무리는 잘 죽자. 건강하게 살다가 잘 죽는 게 내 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고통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까지 다 짊어져 죽으시고 끝난 게 아니라 부활하셔서 부활의 소망을 던져주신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성경은 증거를 해요.
오늘 우리 아까 동영상 잠깐 보셨지만 봄이 되면, 벌써 여러분 여름이 다가오는데요. 봄이 되면 얼어붙은 대지 속에 있었던 새싹들이 나오는 환경, 그런 장면들 한번 봐보세요. 초목이 나오는 장면들을 보세요. 꽃이 피어나는 과정을 봐보세요. 어쩌면 저 연약한 식물들이 그 추위 가운데 다시 살아나서 봄을 맞이해 새싹이 돋고 꽃을 피울까 신기하잖아요. 그럼 잠자리 물속에 있던 장구벌레가 과정을 거쳐서 번데기를 걸치고 나오는데 놀랍게도 하늘을 나는 잠자리가 되는 것. 숲속에서 여름이면 시원스럽게 들려오는 그 매미 소리도 굼벵이가 매미가 됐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은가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영원히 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특별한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거든요. 그런데 아담 안에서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우리 안에 죽음이라는 죄의 징벌이 왔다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왜 우리가 죽어야 되는가 원인을 정확히 밝혀주는 것은 책에 있는데 성경이 그래요. 성경이. 사람이 죽는 것은 죄 때문에 우리에게 죽음이 왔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누구도 죽음을 피해갈 수 없다. 모두가 죽어야 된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다시 사는 길, 죽음이 끝이 아닌 부활의 세계로 우리를 초대하신 거죠. 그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주님이 말하는 거예요. 자, 제자들이 예수님을 몰라봐요. 근데 언제 알아봤어요? 언제 알아봐요? 뒤에 나오잖아요. 엠마오로 가요. 두 제자가, 이 두 제자는 열두 제자가 아니에요. 글로바라는 제자 이름이 나오고 또 다른 제자. 예수님의 제자는 열두 제자 말고도 칠십 명의 제자, 많은 제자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두 제자도 예수님을 너무 옆에 잘 지켜본, 예수님이 하신 기적, 하신 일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우리를 로마에서 건져내고 다윗 왕국을 이루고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뭔가 우리를 건져낼 줄 기대를 했는데 그분이 십자가에 돌아가셔버린 거예요. 그런데 오늘 새벽, 오늘 아침에 여자들이 예수가 살아났다는 말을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을 듣고 두 제자는 그걸 믿은 게 아니라 그냥 엠마오로 돌아가는 거예요. 내려가고 있는데 열심히 둘이 가면서 세상에 그런 일이 있었던 거야. 예수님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그분이 우리를 건져셔야 되는데, 우리를 해방시켜야 되는데, 우리를 잘 살게 해주셔야 될 텐데, 그 가운데 예수님이 나타난 거예요. 몰라봐요. 그리고 어디까지 그렇게 내려가요? 이십오 리길, 약 십일 킬로미터인데요. 이게 십 킬로미터가 이십오 리인데 약 십일 킬로미터 가까운 거리거든요. 걸어가요. 엠마오에 다 왔어요. 그때까지 몰랐어요. 근데 예수님은 더 가려고 해요. 제자들이 선생님 가시면 안 돼요. 그건 식사라도 하고 가셔야죠. 아니면 주무시고 내일 아침에 가십시오. 그리고 그날 엠마오에서 제자들하고 그 식탁의 교제를 나눠요. 근데 그 어떻게 돼 있어요? 한번 그 장면을 보세요. 강권하여 데려다가 데려오고 삼십 절을 한번 보세요. 떡을 떼어줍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 다음 삼십일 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보이지 않더라. 언제 알아봤어요? 식탁에 앉아서 예수님이 빵을 가지고 축사를 하신 거예요. 그리고 떼어서 줬는데 그것을 먹는 순간에 그들의 눈이 뜨인 거예요. 예수님을 알아봤어요. 여러분, 아주 중요한 대목이기도 해요. 저희 교회가 매월 첫 주에 성찬식을 하죠. 주님이 떡을 떼어주시면서 뭐라 하겠어요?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요한복음서 예수님은 나는 누구다 그러면서 제일 먼저 나는 생명의 양식이다 그래놨어요. 떡을 떼어주시니까 받아먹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본 거예요. 어떻게 그때까지 모른 것도 기적인데 떡을 떼어 받자마자 예수님을 알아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찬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떡을 축사하시고 빵을 축사하시고 떼어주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양식이다, 내 살이다, 내 몸이다. 그걸 받는 순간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들어오신 거예요. 제자들의 눈이 밝아졌어요. 그걸 먹는 순간 예수님을 알아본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는 것, 부활하신 주님과 부활의 소망을 갖는 것. 떡을 떼면, 주님이 축사해 주시는 그 양의 양식을 먹으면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아침에 주일을 기억하고 예배하면서 영의 양식인 말씀을 받고 성찬을 나누면서 주님이 떼어 우리에게 주시듯이, 아, 주님이 주시는 그 영의 양식이 들어올 때 우리가 주님을 알아보고 우리의 믿음이 더 굳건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 떡을 떼줬어요. 우리 친구들도 아마 유아세례를 받은 친구들, 이제 나중에 중학생이 되고 입교를 하고 아니면 세례를 받게 되면 성찬에 동참할 수가 있어요. 주님이 떡을 떼주시는 거예요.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내 살이다. 이걸 먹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걸 놓치면 안 돼요. 그걸 받아 먹으니까 눈이 번쩍 뜨인 거예요. 지금까지는 몰라보다가 예수님을 알아봤는데 이들이 사라져요. 우리 기독교를 우리는 불화, 부활의 종교라고 그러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부활을 믿으시나요? 우리 유치부, 아, 우리 유초등부한테 물어볼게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믿어요? 여러분이 부활할 것을 믿어요? 그래요. 예수 믿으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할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이 부활을 가르치는 종교는 세상에 없어요. 그래서 유명한 프랑스 철학자 꽁트라는 사람하고 시인 칼라인 이렇게 대화를 나눴다고 그래요. 둘이 대화를 나누는데 철학자 꽁트가 한 번은 이런 말을 했답니다. 나는 기독교인들을 이해할 수 없다는 거야. 어떻게 부활을 믿고 천국을 믿느냐고. 그래서 나는 지금 기독교를 대신할 수 있는 인류에게 정말 안전한 종교를 창설하기 위해서 내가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 새로운 종교는 기독교가 내세우는 그런 유치한 신비적인 이야기, 부활 그런 걸 다 배제하고 완벽하고 분명한 것이 될 내가 그런 종교를 만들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칼라일이 이런 말을 했대요.
새로운 종교를 만든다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 전에 당신이 반드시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처럼 당신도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할 것입니다. 그제야 당신이 만들고자 하는 종교가 생명 있는 종교가, 종교가 될 것입니다. 당신이 죽어서 무덤에 들어가서 큰 무덤을 자랑하면 다른 사람은 똑같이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냐 그 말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졌어요. 죽음으로 끝난 줄 알았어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로마 병정들은 그런 줄 알았어요. 이제는 예수의 세계는 끝났다. 그러나 그게 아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징검다리 삼아 부활하심으로 아니다, 내가 사망 권세 깨뜨리고 부활함으로 새 생명의 길, 부활의 길, 생명의 길, 영생의 길이 주어졌다라고 당당하게 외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인 거예요. 세상의 어느 철학가도, 어느 종교도, 어느 문학가도 말 못하는 부활의 세계. 예수님은 직접 죽음을 경험하시고 체험하시고 살아나심으로 내가 사망 권세를 깨뜨렸노라, 내가 부활의 첫 열매노라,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사는 부활의 다음 열매가 된다고 선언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 이 부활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인류의 공통적인 죽음을 경험하세요. 죽으셨어요. 기절하신 게 아니에요. 그는 죽었어요. 음부 아래 내려가요. 그런데 다시 살아나셔서 죽음이 끝이 아니다. 죽음이 다가 아니다. 부활의 세계가 있다. 나를 믿으면 산다고 새로운 진리, 부활의 세계를 우리에게 설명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어요? 어리석은 자들아, 선지자들 모세의 글, 시편의 글 왜 믿지 못하느냐? 다시 무슨 말일까요? 구약이 말하는, 율법이 말하는 게, 선지자들이 말하는 게, 시가서가 말하는 게 뭐냐 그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가 그리스도다, 그가 메시아다, 그 이야기 하느냐? 왜 그걸 못 믿느냐? 더디 믿는 자들아, 어리석은 자들아, 왜 그것을 못 믿느냐? 그것을 믿으면 나를 알아볼 텐데 그 말입니다. 율법을 제대로 이해하면, 선지자들의 예언서를 제대로 이해하면, 시가서에 나와 있는 그 말을 제대로 이해하면 예수님을 알아볼 텐데, 구약 성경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어리석은 짓은 안 했을 텐데, 지금 부활하신 주님을 곁에 두고도 나를 몰라보진 않았을 텐데, 그 말이에요. 모든 성경이, 구약 성경, 신약 성경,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그가 우리의 구세주라고, 그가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었다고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의 아침, 우리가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면 여러분, 우리 사는 순간이, 여러분의 삶이 어쩌면 십자가의 고난을 치른 것 같은 아픔이 있을지라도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부활의 소망 중에 나아가면 우리의 삶 속에서 부활의 영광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